이제 만들어 놓은 비즈니스 룰 정보를 어, 기존의 비즈니스 프로세스에 embed 시키는 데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만들어 놓은 룰 서비스를 브라우저를 통해서 확인하고요. 해당 서비스를 다른 시스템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서비스 환경 구성을 합니다. 더블유에스디엘 파일이 있는 위치고요. 더블유에스디엘 파일은 다른 웹 서비스에서 호출해서 쓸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정보이죠. 그래서 Process 모델링에서 해당 비즈니스 룰 매니저를 룰을 사용할 수 있도록 더블유에스디엘을 호출합니다. 필요한 룰 서비스이고요. 이렇게 호출이 되면 하단 부분에 비즈니스 로직의 룰 서비스가 설정이 되어집니다. 하지만 아직 프로세스 상에서는 import한 룰 서비스를 연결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걸 연결하는 작업을 수행합니다. Drag and drop으로 해당 서비스를 끌어다 놓으시면 그 라인 위에 놓았을 경우에 그 라인 사이를 연결을 해주는 작업을 자동으로 진행합니다. 그래서 요청자가 요청을 하고 나서 decision table에 의한 조건 처리 후 그 값이 approve가 필요한지 필요하지 않은지를 판단한 다음에 그 값에 따라서 후속 프로세스를 진행하도록 설정합니다. 예, approve가 필요한 경우이고요. 필요가 없는 경우에는 바로 create purchase order 프로세스를 수행하도록 설정합니다. 그래서 approve가 필요한 경우에는 승인자의 화면에 해당 request가 보이게 되고요. approve가 필요 없는 경우에는 바로 구매 오더를 생성하는 스텝을 수행하도록 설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첫 화면에서 요청이 왔을 때 비즈니스 룰 매니저의 input 값으로는 reason과 예, 전체 금액과 그 두 가지 정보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응답받는 값으로는 승인이 필요한 경우인지 승인이 필요 없는 경우인지를 응답받습니다. 그래서 그 밑에 조건에서 승인이 필요한 경우에는, 필요하지 않은 경우네요. 예, 필요하지 않은 경우에는 디폴트로 설정을 하시고, 승인이 필요한 경우에는 아까 연결했던 승인이 필요하다라는 값이 true인지를 지정합니다. 이 값이 true일 경우에는 yes가 되고 하단 부분에 어, approve request가 스텝이 수행이 되게 되죠. 그래서 이와 같이 Process에서 웹 서비스를 호출하는 단계에 대한 도표를 보여줍니다. 예, 배포 과정을 끝 마치게 되면 이 Process 안에 rule set을 assign 되어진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